이 국물과 이 조화로운 이거를 만들어서 주면은 김치 맛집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역대급 김치 만들어 볼게요. 양도 딱 이거 오 리터짜리 하나로 아주 적당한 양을 정확하게 계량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이든 업장이든 김치 꼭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풀요리잖아요. 김치인데 여러분들의 김치에 대한 모든 생각과 식당뿐만 아니라 여러분 집에서 할 수 있는 것까지 김치에 대한 패러다임을 이 레시피 하나로 바꿔보겠습니다. 진짜 그만큼 자신 있거든요. 아주 그냥 빠르게 빠르게 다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무예요. 무 일 킬로그램 쟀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자르셔가지고 두께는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어느 정도 씹는 맛도 있는 게 더 좋거든요. 그리고 너무 얇게 썰으면은 무가 나중에 뭐라 해야 돼? 물른 것처럼 씹는 맛이랑 이런 게 too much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고, 쪽파는 막 썰어가지고 그냥 백 그램. 그리고 이게 쪽파는 안 깐 거 집에서 진짜 일 없으면은 그거 사시고, 내가 집에서 그래도 뭐라도 해, 숨이라도 잘 쉬어 그러면은 웬만하면 깐 쪽파를 사세요. 정신건강에 좋다. 자, 배추는 저는 미리 썰어서 여기다 담가놨습니다. 뭐 절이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그냥 좋아하시는 사이즈대로 쓰시면 되는데 약간 요런 느낌? 저 깍두기랑 약간 비슷하게. 근데 이거는 배추는 두께는 우리가 정할 수도 없는 거고, 길이를 한 대략 사 센티미터, 두께는 뭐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편하게 써세요. 이게 모양이 어떠냐에 따라서 맛이 변하는 건 아니다. 예쁘면 좋다. 저는 이거를 심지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미리 만들어서 준비까지 해놨습니다. 익히는 방법, 익히는 정도 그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 진짜 이 정도면 진짜 착하지 않냐? 칭찬해줘야 돼요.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여기서 요 레시피 지금 그대로 하나 먹어봐야지. 여는 김에 이렇게 해서 먹으면서 말씀도 드릴 거거든요. 지금까지의 김치깍두기는 이죠. 맛있습니다. 맛있어. 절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가 여기다가 다 적어놨는데 그거 그대로 보면서 아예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이거 배추는 양이 많아 보이는데 무 일 킬로그램는 저만큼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많아 얘는? 배추 반통입니다. 배추 원래 부피가 이래요. 어쩔 수 없어. 무는 안 절일 거예요. 근데 배추는 절일 거거든요. 이게 절이는 거는 좀 빠르게 빠르게 절여서 하고 싶거든요. 우리는 시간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소금을 좀 많이 할게요. 소금이 나중에 혹시라도 짜지는 게 나는 요리 똥손이라 불안해. 그러면은 소금이랑 설탕이랑 반반씩 섞어서 제 비율대로, 이거는 제가 맨날 사용하는 다이소 그거, 이걸로 반 컵을 뿌려요. 뿌려줍니다. 그리고 빨리 절일 거니까 물 넣어줘야 돼요. 물. 소금에다가 물 이렇게 뿌려줍니다. 하나, 둘, 세 컵 넣어줍니다. 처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대충 휘어, 휘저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대충 해도 돼요. 어차피 이게 금방 빨리빨리 절여지기 때문에. 이런 거 할 때 있는데 이런 이파리나 줄기나 마찬가지인데 특히 이파리 부분, 이거를 손으로 막 약간 꾹꾹 누르는 듯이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나중에 물 먹은 것처럼 좀 예쁘지 않다? 그래서 손가락 끝으로 해가지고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섞어주는 게 좋다. 채소류들은 좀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눌리면 좀 그런 게 있다. 근데 안 눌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밑에 있는 물이랑 얘를 한번 이렇게 섞어준다. 자, 지금은 꽉꽉 눌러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위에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만 눌러주세요. 세게 누르면 안 돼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고 저희는 타이머를 맞추겠습니다. 이대로 삼십 분 절일 거예요. 일단 삼십 분. 삼십 분으로 끝낼 거 아니고요. 삼십 분을 먼저 절일 거예요. 그동안은 뭐 뒤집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냅두시고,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하면 타이머 끄고 뭔가 약간 조금 숨이 죽은 듯한 느낌이 보이시나요? 저희가 물을 부었고 배추에서도 물이 빠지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애랑 밑에 있는 애를 이렇게 바꿔준다는 느낌으로 붙은 거 있으면 좀 떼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목숨 걸고 안 하셔도 돼요, 이 작업을. 왜냐면은 이미 물이 빠져있기 때문에 잘 묻거든요. 하나하나를 다 맨 밑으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한번 다시 눌러준다. 이게 물에, 밑에 있는 물에 소금물이기 때문에 이게 잠기면서 더 잘 절여져. 아까 전에 처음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조금 살짝살짝 눌러도 얘가 부피가 쑥 들어가는 느낌이 이렇게 나오죠. 이 상태로 저희는 삼십 분마다 이렇게 할 건데 한 시간 반 정도 절일 거예요. 근데 이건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뭐 얇게 썰으셔가지고 뭐 한 시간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좀 더 두껍게 해가지고 두 시간 만에 끝낼 수도 있고, 상태를 봐가면서, 즉 뭐냐면 이렇게 돼 있는 배추가 눌렀을 때 이렇게 부서진다. 부서지면은 아직 안 되는 거예요. 부서지면 안 돼요. 부서지지 않고 위용위용해야 돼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삼십 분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절여서 끝낼 거면은 절일 이유가 없습니다. 아예 그냥 절일 필요가 없는 거지. 타이머가 울기 시작하면 저는 한 번만 더 젓고, 그러니까 총 한 시간 반을 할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부러지면 안 된다. 즉, 자, 요게 이렇게 했을 때도 끊어지지 않는다. 앞뒤, 어, 뒤로 하니까 살짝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절여야 된다는 얘기죠. 요런 상태. 안 그러면 절일 이유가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주 안 뒤집어도 돼. 난 영상이니까 가만히 있기가 좀 뭐해가지고 바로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시피 적어놓은 걸 그대로 보자면 일단 오늘 한 양을 그대로 하면은 물은 네 컵입니다. 평범한 물을 하시면 돼요. 네 컵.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한 컵을 더 넣어야 되는데 그걸 어떤 물로 넣는 게 좋으냐면 무하고 양파, 아니면 양파, 배 뭐 이런 식으로 야채를 갈아 놓은 그런 물을 사용하시면 솔직히 맛은 두 배 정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편의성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갈아 만든 배 아니면 이런 사이다, 사이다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 한 컵 넣어주고, 분말류는 생강을 좀 넣으면 좋거든요. 근데 생강을 이걸 다진 거를 직접 갈은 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똑같은 용량으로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으시고, 다진 마늘 꾹꾹 눌러서 이 테이블스푼 넣으세요. 그리고 간 맞출 건데 간은 소금, 소금도 넣어줘야 돼요. 제가 오늘 하는 컨셉이 되게 시원한 김치거든요. 물김치는 아니고 시원하고 이런 맛있는 김치. 그래갖고 끝도 없이 들어가는 소금 일 테이블스푼, 그리고 제가 사랑에 마지 않는 까나리입니다. 까나리 액젓. 멸치밖에 없는데 안 되나요? 왜 안 돼요? 됩니다. 사용하시면 돼요. 둘, 이 테이블스푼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너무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평범하게 이렇게 퍼서 이렇게 퍼서 그냥 일 테이블스푼 누르지 마세요. 계량이 저랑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누르지 말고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요게 새우젓 때문에 요거 따라하고 싶은데 새우젓 같은 거는 집에 없는데 라고 하시면은 그냥 액젓 두 개 더 넣으시면 돼요. 까나리 액젓 두 개 더. 허연 물김치나 백김치 담그는 게 아니잖아요. 고춧가루의 맵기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비율만 지키시면 됩니다. 둘, 셋. 갑자기 호기심이 생겼는데 저거는 제가 그냥 먼저 담아놓은 한 통은 그냥 일반적인 맵기만 했거든요. 근데 이게 베트남으로 한번 해보고 싶네. 요게 매운 김치 이런 거 사람들 좋아하더라고. 뭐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알 것 같아. 왜 좋아하는지는 알 것 같은데 이게 다 매운 열풍에 빠져있지만 저처럼 맵찔이들도 있거든요. 자, 베트남 고춧가루 일 해가지고 총 고춧가루는 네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을 넣을 거거든요. 여기에는 그렇게 많이 넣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이게 많이 넣는 건지 조금 넣는 건지는 이, 이게 몇 인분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보통 제가 김치 소스 만들 때 아직까지는 진짜로 미원을 얼만큼 넣어야지 가장 적당한 양인지는 너무 충격적이라서 보여드린 적은 없었어요. 이런 약간 국물이 자작한 이런 김치에서는 미원을 그렇게 많이 안 넣는 게 오히려 더 깔끔하다. 시뻘건 김치를 만들 때는 당연히 미원 많이 들어가는 게 양념 만들 때 훨씬 맛있습니다. 아예 그냥 비교도 안 돼. 자, 이렇게 해갖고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리는 거의 끝났어요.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리고 완성을 시켜볼 건데, 이 배추를 지금 먹으면 소태야. 아주 그냥 짜. 너무 짜서 이거 뭐 건들지도 못해요. 이거를 가서 물 다 빼세요. 그 다음에 물을 다시 여기까지 받아. 그냥 일반적인 수돗물을 여기까지 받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받고 한 번씩 막 잘 헹궈. 막 잘 헹궈요. 버리세요. 한 번 했죠. 그 다음에 다시 물 여기까지 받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막 헹궈. 두 번 했죠. 마지막으로 여기 세 번째 여기 물 받으세요. 흔들어 놓고 물 버리지 말고 대략 한 타이머로 맞춰놓고 이십 분 정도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이게 또 아예 간이 안 배면 안 되니까 먹었을 때 아우 짜! 이러면 큰일 난 거예요. 그런 거 말고 먹었을 때 음 간이 돼 있네, 뭐 짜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근데 아예 싱거워버리는 것보다는 근데 약간 간이 있어야 맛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배추는 준비해갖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다 헹궜고 이렇게 물을 받아놨잖아요. 여기 물을 가득 채워놨죠. 여기서 지금 바로 꺼내가지고 먹으면은 사실상 잘 모릅니다. 그래서 툭툭 털어서 음, 안 짜요. 그렇다고 싱겁고 간이 안 된 건 아니야. 이파리는 당연히 조금 더 짭니다. 뭐 감안하시면 되는데 이게 익으면서 또 빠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물을 버릴 건데요. 물을 최대한 버리는 게 좋죠. 채망 같은 데 받쳐가지고 그냥 쭉 냅두는 게 좋고, 이걸 꽉꽉 짜서 눌러가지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 짜면 안 돼요. 자, 물 버려갖고 오겠습니다. 저는 이 통에다가 그냥 그대로 할 거고, 아까 썰어놨던 무, 쪽파 다 넣어줍니다. 그냥 소스를 이제 부어줍니다. 그냥 뭐 잘 불 것도 없어. 이거는 김치랑 무랑 좀 섞어주는 거, 이렇게 한 번만 섞어줘. 배추는 절이내고 무는 안 절이내잖아요. 그러니까 무에 이게 좀 잠겨 있어야 무가 맛있는 맛도 뽑아내고 간도 더 잘 맞고 위에서 둥둥둥둥 노는 애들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섞어서 계량을 일부러 다 해놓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무가 위에 있든 밑에 있든 그거하고 크게 상관없이 한 가지는, 여기서 이제 김치는 원래 보관할 때 다 눌러서 보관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물김치가 아니잖아요. 제가 말한 대로 눌러. 여기 한번 누르고 꾹 누르고 여기도 누르고, 그러면 이게 제가 비율을 딱 맞춰놓은 거라 잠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완전히 무슨 물김치처럼 잠기는 게 아니고 딱 맞게 잠겨. 그리고 여기서 뭐 돌멩이를 눌려놓고 뭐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의미 없는 거고요. 그런 거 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서 제가 장갑을 벗겠습니다. 이제. 아, 내가 new sugar를 여기다 아예 안 적었네. 어쩐지 그때 까먹고 안 적었나봐. New sugar 일 티스푼이에요. 근데 단 거 싫으면은 new sugar는 양을 더 줄이셔도 돼요. 단 게 좋으면은 더 넣으셔도 되겠지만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이게 만약에 나중에 이게 다 익었을 때쯤에 올라가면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이제 저는 이걸 익혀 먹을 거예요. 익혀 먹는 거를 좋아하는데 그거는 본인들 개인 취향이니까 그 익혀서 드시든 뭘 하시든 취향대로 하시고, 만약에 이대로 나는 밖에서 어거지를 익힐 생각이 없다, 난 냉장고에서만 냅둘 거야, 김치 냉장고든 냉장고든 냉장고에서만 숙성을 할 거야, 그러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해서 사이드 쪽으로 먼저 살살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눌러. 요거를 살짝 넣어주는 느낌? 요 사이에다가. 그리고 가운데도 이렇게 한번 살짝 눌러주면은 이 봉지에 기, 이 국물이랑 묻으면서 이 위에까지 이게 뚜껑이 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보관하면 됩니다. 저는 익힐 거예요. 그리고 저기 심지어 익혀놓은 거 이 선수랑 교체를 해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김치 이렇게 담아갖고 국물에 가득하게 담으세요. 제가 국물이랑 비율 다 맞춰놓은 거거든요. 건더기랑. 그러니까 국물 마음껏 퍼서 드셔도 돼요. 그리고 이 국물이 진짜 매력적인 거야. 저는 이거 미리 해놓은 거잖아요, 일부러. 이것 때문에 영상 하나 찍는다고 지금 벌써 일주일을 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만한 가치가 정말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거 국물, 국물도 같이 한번. 국물 먼저. 맛있어. 이게 이게 짜서 이거 김치 국물을 어떻게 숟가락으로 퍼먹어 이런 그런 게 아니고요. 물김치처럼 또 그렇게 막 싱겁고 그런 게 아니고, 아 이걸 뭐라 해야 되나, 오묘하다, 절묘한 조화야. 만약에 국밥집이나 한식집에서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으면, 제가 그릇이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썼는데, 그릇을 잘 써가지고 이 국물과 이 조화로운 이거를 만들어서 주면은 김치 맛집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로 한번 잘 해보시고. 깍두기는 안 절였잖아요. 이거 무는 소리 들리세요? 너무너무 맛있어 진짜로. 이 무도 간도 엄청 잘 뱄고, 저는 김치를 익혀 먹는 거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예 생 겉절이들도 엄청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 새콤한 거를 제가 삼 밀리미터 좋아해서 익혀 먹는 걸 좋아합니다. 배추김치 하나 먹고 어떻게 보관하는지까지 말씀드릴게요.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뭐 내가 봐도 맨날 내가 맛있지만 너무 맛있어. 여러분이 여러분 집에서 이걸 담갔다. 그리고 나는 김치를 먹는 양이, 소비하는 양이 얼마 안 돼. 그럼 처음부터 그냥 김치냉장고에 요만큼만 빼서 남겨서 그거는 상온에서 익히시고 한 이틀 정도 익히시고 익었으면 새콤한 냄새 나면은 냉장고로 옮기고, 그러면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그냥 김치냉장고에 넣어버리세요. 익히지 말고. 근데 나는 김치 좀 많이 먹어 하면은 이거 자체를 뭐 한 이틀 정도 익혔다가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드시는 게 제일 맛있다. 업장에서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이거 요거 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합니다. 잔뜩 만들어가지고 밖에다 내놔. 익었을 때 이미 못 팔을 수도 있어요. 익기까지 못 기다릴 수도 있다고, 김치 나가는 속도 때문에. 그래갖고 잔뜩 해놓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 김치랑 어울릴 수 있는 것도 하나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저한테 소자본으로 창업하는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보석 같은 브랜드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뭐 저도 당연히 돈 조금 벌라고 하는 거지만 그거보다 여기저기 눈탱이 맞지 마시고, 현재 매장 이십 개 정도 나가 있고 창업 비용은 배달만 전문으로 해가지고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증명할 수 있는 데이터로는 이십 개 매출 평균이 사천만 원이 좀 넘고요. 제일 잘 되는 데는 칠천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배달만 해서. 그런 거 혹시 찾고 계신다면은 여기 지금 자막이나 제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하고 제 거 펜딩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전화하셔도 되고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